지금 손목에 필요한 건 과하지 않지만 의미가 분명한 한 줄의 포인트 아닐까요? COCOYOU 길조 팔찌는 미니멀한 디자인에 좋은 뜻을 담아 요즘 같은 시즌에도 가볍게 매치하기 좋습니다. 슬림한 실루엣 위로 부드럽게 반짝이는 광택, 그리고 기운을 상징하는 모티프가 시선을 살짝 붙잡아주죠. 가까이에서 보면 실버 베이스의 촉감이 매끈하고 14K 도금이 은은한 컬러감을 더해 피부톤을 환하게 정리해줍니다. 하루 종일 착용해도 부담이 적고 시계나 메탈 체인과 겹쳐도 깔끔하게 조화돼요. 출근 룩엔 단정하게, 주말엔 캐주얼하게 어떤 스타일에도 무리 없이 스며듭니다. 선물로도 손색 없습니다. 의미가 분명한 콘셉트라 받는 순간에 스토리가 생기고 사이즈나 취향에 큰 모험이 없는 디자인이라 실패 확률이 낮아요. 여기에 페이지에서 확인되는 넉넉한 할인율과 적립 혜택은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빠른 수령과 쉬운 반품 정책이 선택의 부담을 덜어주죠. 관리 팁은 간단합니다. 물과 향수, 과한 마찰만 피하고 보관 파우치를 사용하면 광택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의 무드는 작은 디테일에서 완성됩니다. 손목에 담백하게 얹는 길조의 의미, COCOYOU의 한 줄로 일상의 분위기를 새롭게 시작해보세요.